알렉 마노아는 경기 시작부터 제구 문제가 있었고 1회에 3실점을 하며 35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참고로 오늘 마노아의 기록을 보면 4와 3분의 2이닝 투구수 101개, 7자책, 홈런 포함한 피안타 9개, 볼넷 4개, 삼진 5개, 6.98의 ERA, 그리고 최고 구속은 95마일을 기록하고 경기를 마쳤습니다. 마노아는 지난 시즌 5이닝을 마치지 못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시즌 들어서는 벌써 4경기에서 3번이나 5이닝을 마치지 못하고 있어요. 4경기 기록도 19와 3분의 1이닝, 피안타 23개, 15자책, 볼넷 15개, 그리고 삼진이 16개밖에 안 되고요. 시즌이 이르다고 할 수는 있지만 기록 자체만 놓고 보면 선발 투수로 나오기가 힘들다고 보여질 정도입니다. 마노아가 문제는 있는 것은 확실한데 오늘은 일단 그보다는 경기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문제는 5회 초 투아웃 상황에서 조시 로우에게 2루타를 허용하고 추가 실점을 했을 때 마노아의 투구수는 이미 93개를 넘겼어요. 마노아가 힘들어하는 모습이 그냥 눈에 보였고요. 슈나이더 감독은 왜 마노아를 계속해서 던지게 했을까요? 마노아니까 이닝을 마치게 하고 싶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결과는 다음 타자 브루한에게 안타를 허용하고 주자 1, 3루 상황을 만듭니다. 여기서도 무슨 고집인지 투수 교체를 안 하고요. 경기 스코어는 1대4. 자, 토론토의 타선이면 아직까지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데 왜 안 하죠? 결국 다음 타자 베탄코트에게 홈런을 맞고 3실점을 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경기 스코어가 갑자기 1대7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기서도 투수 교체가 없어요. 그런데 결국 다음 타자 디아즈에게 안타를 맞는 것을 보고야 마노아를 마운드에서 빼더군요. 이게 뭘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감독이 선수를 신임하는 건 좋지만 경기를 망치면서까지 그러는 건 아니지 않나요? 왜 토론토 감독들은 이렇게 투수 운영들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위에서 시리즈 스윕을 하지 말라고 지시가 내려오는지. <laughs> 지난 시즌도 3연전 시리즈 스윕 기회를 9번이나 놓쳤습니다. 9승이면 지구 우승도 가능했어요. 아무튼 이번 시즌 계속해서 슈나이더 감독의 투수 운용 문제로 짜증이 좀 많이 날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사실 마노아가 더 걱정이어야 하는데.